안녕하세요. 라이프스타일농자 돌직구 관영입니다. 오늘은 특별한 분 중에 정말 특별하시죠? 양평군의 최고의 리더시죠? 우리 정동균 양평군수님을 국회의사당 앞에서 이렇게 직접 인사드립니다. 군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저 깜짝 놀랐어요.
네, 네,
저는 여기 살짝 조용히 왔는데 군수님이 오신다는 <laughs> 말씀을 듣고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네, 네. 네.
국회는 어떤 일로 이렇게 찾아오셨어요?
국회 저도 자주 올라오는데요.
네네. 네네.
어, 우리 지역 현안이 있으면 수시로 와서 상임위원회 의원님들한테 현안 설명하고 어, 적극적으로 좀 도와달라고 하는 차원에서 국회 방문하고 있습니다.
음, 네. 네네. 예. 네네. 아. 자, 그러면 양평분들이 사실 굉장히 많이 궁금해하세요. 군수님이 보면 양평에는 별로 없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저 사실 깜짝 놀랐습니다.
네,
군수님 움직이시는 거 보고 아, 정말 많은 일을 하시는구나라는 걸 다시 한번 느꼈고요.
네,
사실 군수님이라는 자리가 굉장히 힘든 자리시잖아요. 양평군을 위해서 외부 비즈니스 해야 되고 최고의 리더 비즈니스가 아닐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군수님, 그렇죠?
<laughs> 고맙습니다.
<laughs> 예, 예.
네,
자, 그러면 우리 이제 명절도 얼마 안 남았습니다.
네,
양평 국민분들에게 우리 열심히 뛰시는 우리 군수님, 우리 인사 말씀도 한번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사랑하고 존경하는 양평 국민 여러분.
네.
참 힘든 시간을 보내고 계실 텐데요.
네.
어떻든 그 과정에서도 우리 서울 양평고속도로 또 여러 가지 지역 현안이 있어서 국회에 와서 오늘은 기획재정위원장이신 윤후덕 위원장을 좀 뵙고 또 뵌 지 얼마 안 됐지만 어, 어, 지역 현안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또 어필하고 반드시 어, 이 차 예타에 어, 꼭 어, 통과해서 우리 국민에게 또 좋은 기쁜 소식 전하려고 최선 다하고 있다는 말씀 드립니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코로나십구 반드시 어, 명절에 또 극복하시고 사회적 거리 두면서 건강 챙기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군수님 또 국회에서, 국회의사당 앞에서 대한민국에도 법을 만드는 분들이 또 여기 다 많이 계시는데 이렇게 또 양평군을 위해서 발로 뛰시는 모습을 보니까 양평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아주 든든하고요.
네.
우리 군수님 뵈니까 존경스럽습니다.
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하여튼 건강하시고요. 또 양평군을 위해서 더 많이 뛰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네.
예.
화이팅입니다.
네, 다시 한번 우리 앵글 보시면서 양평 국민 화이팅 한번 하겠습니다.
네.
양평 국민 화이팅입니다.
네.
<laughs> 화이팅!
양평군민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국회에서 라이프스타일농자 돌직구 관영이 군수님 모시고 인사드리면서 이 시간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군수님.
네.